이천이십삼 년 부산의 한 아파트 화단에 추락한 여성이 쓰러져 있다는 신고가 일일구에 접수됐다. 신원 확인 결과 여성은 같은 해 고등학교를 졸업한 A양으로 원하는 대학에 가기 위해 재수를 결심하고 학원을 다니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다. 건축사가 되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던 딸이 갑자기 사망해 슬픔에 빠져있던 가족들은 장례 기간 중 A양의 친구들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된다. A양이 아르바이트 면접을 보러 갔다가 성폭행을 당해 성병에 걸렸고 산부인과를 방문한 A양이 검사 결과가 양성으로 확인되자 그날 바로 투신했다는 것이었다. 가족들의 신고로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동종 전과를 가지고 있던 주범 B씨와 공범 두 명을 검거했다. 이들은 온라인 구직 사이트에 스터디카페 아르바이트를 구한다는 거짓 아르바이트 공고를 게시했다. 자신을 스터디카페 관계자라고 사칭한 B씨는 면접을 보겠다며 부산 한 스터디카페로 A양을 유인한 뒤 더 쉽고 좋은 일이 있다며 다른 아르바이트를 권유했다. 그런 뒤 B씨는 곧장 A양을 공범들이 있는 바로 옆 건물 변종 성매매 업소로 데리고 갔다. 이후 문을 잠근 후 실습해보겠다거나 이런 식으로 일하는 것이라며 성폭행을 저질렀다. 재수 중 아르바이트로 용돈을 벌어 집안의 부담을 덜어주려다가 성폭력 피해자가 된 A양은 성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이십여일 만에 극단적 선택을 한 것이었다. 수사 결과 아르바이트를 구한다는 글을 보고 연락한 A양 등 여섯 명의 여성들이 면접을 보기 위해 B씨를 찾았다가 성폭행을 당한 것으로 드러났다. 재판 과정에서 B씨는 교육 목적으로 신체 접촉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합의된 관계였다며 강제로 추행하거나 성폭행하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재판부는 막 성인이 됐거나 성인이 되기 직전에 불특정 여성에게 접근해 자기 성적 욕망을 충족한 B씨의 죄질이 극히 나쁘다며 징역 칠 년을 선고했다.